중국산이 중간중간 이런게 있다고 보면은 나 아무것도 안했는데 이렇게 깨져있었어 뭐 근데 가격을 생각하.. It's gon' be a party y'all <laughs> Of my eye, my -o queen. You the only one I want on my team. If <laughs> you know what I mean, we go together like coffee and cream. I'm intertwined in your daily routine. I wanted you to look my way. I want to get closer, touch you every day. I wanna get to know you, call you my baby. Yeah, everything was cool going all my way. Whoa, ups and downs get the best of you. Nine times out of ten, someone testing you. I think fight or flee is what the rest would do, but I wanna get next to you. You're still online I'm in my room Waiting for a sign Of life My phone's at noise More i I think I'll watch another episode Just to leave my thoughts behind What do you feel right now? 들었는데 이 상태로도 되게 멋있긴 한데 그래도 레진 킷 이거 끼면 더 멋있을 것 같아. 요 한번 껴 볼게요. <목소리> 리액션에도 머리 부품이 따로 있었는데 어, 조립하면 틈이 벌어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가지고 두개의 머리 부품을 섞어서 조립하기로 했습니다. 다 만들었는데 이 얼굴이 여기가 벌어져 있었잖아요. 원래 순정 부품이랑 레진 인젝션 부품이랑 좀 섞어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최상의 조합을 찾아내서 이것저것 섞었어요. 확실히 좀 섞으니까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깨 부품이랑 얼굴 좀 바뀌었다고 이렇게 분위기가 달라지네. 아직도 적용 못한 게좀 많이 있는데, 레진 인젝션 어, 어깨랑 얼굴만 이렇게 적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멋있습니다. 집에 가기 싫다. 아무튼 뭐 되게 멋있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이거 지금 두개다 메꿨거든요. 조금 덮어주고 경화제 뿌리고, 조금 덮어주고 경화제 뿌리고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려야 안 꺼질 것 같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채워 넣고서 그다음 섞어질 했어요. 뭐 이렇게 위에서 볼 때는 상관이 없는데 밑에 볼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몰입감을좀 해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본드로 이렇게 잘 메꿨습니다. 예 네, 그렇다고요. It's been

이번에 만들고 있는 듀나메스도 그 인젝션을 레진 키스로 만든 그러니까 레진 키스 인젝션으로 만든 키즈거든요. 그래서 레진이랑 모양이 되게 흡사한데 어, 그래서 이번에도 도색 난이도가 저번에 만들었던 이펄스 있죠. 그거랑 좀 난이도가 비슷할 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신경 써서 도색을 좀 열심히 해야 될것 같습니다. 네, 되게. 그러니까 마스킹 테이프 하나만 사달라니까 <laughs> 마스킹 테이프는 안 사줄 거예요 <laughs> 뭐 알아서 도색하겠지 <laughs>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정도 빼고 워싱 다 했는데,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마스킹 하는 게 빠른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빠르다기보다는 마스킹을 좀 불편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스킹을 하는 것보다 나는 이렇게 대책 없이 뿌려놓고 워싱 하는 게좀 편하더라고. 그래서 워싱을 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또밥 바로 먹고 살려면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아쉽지만 집에 가야죠. 이렇게 워싱 되게 잘 되고, 그런 날에는 솔직히 집에 가고 싶진 않아. 그러니까, 마스크 테이프 하나만, 사다만하까저저나만 하나만, 저저부르신저 아, 저 부르, 저 아니죠? 하아니 아, 하나만, 하나 아니 저아 <laughs> 맞아 노래 듣고 있어야지 <laughs>